아, 좋은 배치가 됐죠? 뒤돌려치기.
네, 일단 짧게 안전한 득점.
네.
네.
1점. 김세연 큐.
나머지 3점.
3bank도 있지만 흰공 왼쪽으로 되돌리기 딱 알맞은 코스거든요.
네.
3bank로 선택했네요.
자, 뱅크샷 들어갑니다.
아, 이 타이밍에
김세연 뱅크 shot.
네.
네, 천금 같은 뱅크샷이 들어가네요.
그리고 이제 챔피언십 포인트 마지막 한 점입니다.
TS샴푸 LPBA 챔피언십 포인트 김세연.
자, 타이틀 방어에 성공할 것인지 김세연 선수의 마지막 한 점.
왼쪽으로 네, 결정했죠.
자, 왼쪽 옆돌리기 선택했는데요.
좀 길어 보여요.
네.
네.
자, 한 점을 남겨두고 내려갑니다.
공격.
용현지 선수에게는 다시 공격 기회가 왔습니다.
네.
자, 숨죽여 지켜봤는데.
얼마나 긴장됐겠어요.